안녕하세요. 육봉스님입니다. 지난주에 여기저기 헌팅하다가 헌팅 성공했다 싶은 종목들이 죄다 꽃뱀이어서 합의금 왕창 물어줬었지요. 솔직히 연휴가 끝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계속 꽃뱀에게 물릴까봐 말이지요. 오늘 매매에 앞서 제가 멘탈 잡는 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도움되는 도서 한 권을 정해서 반복 숙달하라입니다. 이번 연휴 동안 저의 심리가 흔들릴 때마다 읽는 도서를 읽었습니다. 제가 연속 손실을 보거나 큰 손실을 볼 때 저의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다시 한번 자신감을 찾게 해주는 도서이지요. 지금까지 10번도 넘게 읽었습니다. 여러분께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현자 타임에 들어라. 아침 주식장이 열리기 전 불안하고 초조하고 심장 쿵쾅거리는 분들 계시지요. 저는 이럴 때 AV 한 편 감상하고 현자 타임 상태로 각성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심신이 편안한 채로 매매를 하게 되고 자연스레 수익의 길로 접어드는 것이지요. 아미타불. 오늘의 매매 수익 현황입니다. 꼬인 매매를 다시 잡기 위해 1,000만원씩 베팅하던 것을 절반으로 줄여서 500만원씩 베팅으로 바꿨습니다. 한동안 비중을 줄여서 매매할 생각입니다. 그럼 육봉 체킹의 현장을 보시지요. 먼저 장 초반 5분 영상입니다. AB프로바이오와 SH에너지화학 두 종목을 동시에 부킹했더니 정신이 없었습니다. 왼쪽에서도 안주를 먹여주고 오른쪽에서도 안주를 먹여주니 그야말로 극락이 따로 없었지요. 부킹 성공의 비결을 알려드리고 싶으나 헷갈려서 왜 이 자리에서 매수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묵비권 찬스 쓰겠습니다. 이제 AB프로바이오 매매 타점입니다. 싹 발라먹었으나 베팅 비중을 줄여서 남을 값밖에 못 본 것이 아쉽습니다. 체결 강도를 보니 1300원은 깨질 것 같아서 1295원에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후 바로 1315원 매도벽 체킹, 1310원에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것을 체킹했습니다. 1340원 매수벽을 확인하고 1345원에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합의금 뜯으려고 밑에 매수호가를 쭉쭉 잡아먹는 것을 보니 두려웠습니다만 현자 타임 상태에 저를 긴장시키기에는 다소 부족한 음봉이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320원 매수벽을 확인하고 1320원에 추가 물타기 들어갔습니다. 1360원에 매도벽을 확인했으나 체결 강도를 보아하니 1350원을 뚫기 힘들어 보여서 1340원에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장 초반으로 돌아와서 넥스트비티입니다. 설마 하고 걸어둔 1875원에 매수가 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다다 차트를 보니 폭포수를 꽂더군요. 하지만 지금 현자 타임에 저에게는 어림도 없었지요. 차분한 가슴과 아랫도리, 날카로운 눈빛으로 물타기 자리 육봉 체킹 1840원에 물타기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약 3만원 뛰기 하고 나왔습니다. 세 번째 부킹 종목 홍지입니다. 아침에 급등하는 척하며 하방으로 꽂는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자신은 하방 VI가 1550원이라며 복포수도 못하는 겁쟁이라고 저를 희롱하더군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매매법 노하우 첫 번째, 하방 VI 가격 바로 위에서 매수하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550원 위인 1560원에 매수했습니다. 바로 매수가 되고 하방 VI에 진입하였습니다. 약 3분간의 고통 끝에 VI가 풀렸고 추가 하락이 있긴 했으나 다행스럽게 반등이 와서 2만원 벌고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남을 값 34만원 벌고 나왔습니다만, 아, 개시피 손실 730만원 어느 세월에 메꾼 후 10월은 손실 절반으로 줄이는 데만 집중해야겠습니다. 요즘 코스피 코스닥 지수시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도 하락하길래 살짝 긴장하며 매매했지요. 아무쪼록 다들 조심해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 같이 극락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